루루의 장난감 나라. 뽀로로의 무서운 이야기. 이 영상은 어린이 혼자 보기에 심하게 무서울 수 있으니 꼭 보호자와 손을 잡고 보시길 권합니다. 그건 아주 깜깜한 밤의 일이었어. 뭐야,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아니, 왠지 이렇게 해야 분위기가 살 것 같아서. 아이 참. 응흠. 그럼 다시 시작한다. 부모님이 시골 할머니 댁에 내려가셔서 아이는 학원에 간 언니를 혼자 기다리고 있었어. 바깥이 까맣게 물들 때까지 언니는 돌아오지 않았지. 언니, 왜 안 오는 거지? 혼자는 너무 무서워. 흐흐흐흐. 네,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 누구세요? 언니야? 그래, 언니야. 언니, 목소리가 왜 그래? 응, 학교에서 소리를 크게 내다가 목이 쉬었단다. 그렇구나. 아이는 문을 열었고 언니가 들어왔어. 언니, 얼굴이 창백해. 응, 피곤해서 그런가 봐. 아이는 피곤하다던 언니의 가방을 대신 들어주려다가 깜짝 놀랐어. 살짝 닿은 언니의 손이 너무 차가웠거든. 언니, 손이 왜 이렇게 차가워? 응, 학원에 에어컨이 너무 차가웠나 봐. 그렇구나. 오늘은 왜 이렇게 늦은 거야? 응, 뭘 좀 먹고 오느라. 뭐야, 나만 빼놓고 무슨 맛있는 걸 먹은 거야? 흥! 미안. 그럼 배는 안 고프겠네. 혹시 배고프면 뭐 먹을래? 아니야, 괜찮아. 그래, 알았어. 난 조금 있다가 아주 맛있는 걸 먹을 거거든. 응? 언니 뭐라고 했어? 아니, 아무 말도. 두 자매는 밤이 늦었으니 어서 자기로 했지. 아, 언니 잘 자. 그래. 가, 가.
응? 언니, 뭐 하는 거야? 내가 네 언니로 보이니? 아이, 불! 불, 불 좀 켜! 얘들아, 불 켰어. 휴, 너무 무서웠어. 나 어떡해. 오늘 잠 못 잘 것 같아. 그럼. <laughs> 다들 진짜 무서웠구나. 뽀로로, 나 너무 무서워서 그러는데 화장실 좀 같이 가줄래? 문 앞에 좀 서 있어줘. 그래, 패티. 뽀로로, 어디 가면 안 돼. 알았어, 걱정하지 마. 와, 근데 다들 정말 많이 무서워하네. 다 같이 소리 지르는 거 너무 웃기다. 음, 그나저나 미미네 이 층 전등이 나갔나 보다. 불이 안 들어오네. 미미가 깜빡했나? 왜 말 안 해줬지? 패티, 화장실 불은 잘 들어와? 패티? 음? 응, 화장실 불은 잘 들어오더라. 그럼 다행이네. 자, 어서 내려가자. 그나저나 아까까진 되게 더웠는데 좀 쌀쌀하지 않아? 밤이 돼서 그런가? 응? 패티, 갑자기 왜 멈춘 거야? 넌 아직도 내가 패티로 보이니? 으! 으아!